남자가 질투할 때 숨기는 행동 top five 알려드립니다. 하트 두 번 눌러주시고 공감되면 댓글 남겨주세요. 오 위. 무관심한 척하지만 계속 확인해요. 질투나는데 쿨한 척해요. 겉으로는 신경 안 쓰는 척하지만 계속 쳐다보고 확인해요. 다른 남자 얘기 나올 때 표정 굳지만 티 안 내려고 애쓰는 거래요. 사 위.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퉁명스러워요. 질투나면 표현 못하고 조용해져요. 평소보다 대답이 짧아지고 시큰둥해요. 화난 거 아니냐고 물어보면 아니야 하지만 분명히 삐진 거래요. 삼 위. 다른 여자 얘기를 꺼내요. 복수심에 다른 여자 칭찬하거나 얘기해요. 나도 인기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여자친구들 언급해요. 질투하는 마음을 감추려고 역으로 질투나게 만드는 거래요. 이 위. 과하게 잘해주거나 소유욕을 드러내요. 질투나면 갑자기 챙겨주고 관심 보여요. 손 꼭 잡고 팔짱 끼고 자기 여자임을 확인시키려 해요. 다른 남자한테 빼앗길까봐 불안해서 더 집착하는 거래요. 일 위. 자꾸 어디냐고 연락해요. 가장 확실한 신호가 이거예요. 어디 있는지 누구랑 있는지 자꾸 물어봐요. 에스엔에스 스토리 올리면 바로 확인하고 반응해요. 질투심을 숨기려 하지만 행동으로 다 드러나는 거래요.